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꾹꾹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할렐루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다시 온라인 예배로 전도사님과 만나게 되었는데요. 오늘도 우리 교회에 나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우리 기도하면서 마음을 모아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잘 읽고 왔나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사자성어인데요. 전화위복입니다. 혹시 이 사자성어를 들어본 친구들이 있을까요? 조금 어렵지요. 전화위복이라는 사자성어의 뜻은요, 바로 화, 어려움, 위기가 변해서 복, 복이 된다 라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옛날 옛날 초대교회에도 바로 이렇게 전화, 위복이 되는 사건이 있었다고 해요. 초대교회는 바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사람들이 처음 모이기 시작했던 교회를 말해요. 이 초대교회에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의 스데반 집사님이었어요. 스데반 집사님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심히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때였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교회를 싫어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스데반 집사님이 누명을 쓰게 되고 결국에는 돌에 맞아 죽기까지 이르고 말았어요. 바로 그때부터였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돌아가시고 난 뒤, 그 뒤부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핍박과 괴롭힘이 심해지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도망가자. 우리 다 망했어. 아, 나 이제 예수님 안 믿을래. 너무 힘들어. 이렇게 말했을까요? 물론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분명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믿음을 잃지 않고 굳건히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기로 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요. 우리 사도행전 8장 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할세. 아멘. 뭐라고 되어 있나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받아서 뿔뿔이 흩어지게 된 초대교회 사람들이 거기서 굴하지 않고 속상해하지 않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말씀이에요. 놀랍게도 그리스도인들이 그전처럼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된 매우 힘든 이 사건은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이 뿔뿔이 흩어져 가는 곳마다 있는 곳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복음 전파의 시작점이 되었어요. 어떤 상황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예배드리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초대교회 사람들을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될 수 있는 아주 기쁘고 감사한 일을 가져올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핍박을 받거나 괴롭힘을 받아서 지금 교회에 못 나오는 상황은 아니에요. 하지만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없는 마음 아픈 상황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거 집중도 안 되고 너무 힘들어. 에휴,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동안엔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될 거야 라고 믿음을 잠깐 포기하는 친구들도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요, 오늘 말씀에 나온 초대교회 사람들에게서 배우기를 원해요. 그분들이 어떻게 하셨죠? 위기 상황에서 모여서 예배드릴 수는 없을지라도 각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는 거예요. 우리들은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기를 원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이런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마음을 다해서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 제가 지금 교회에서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집에서라도 이렇게 하나님께 온라인으로 예배합니다. 이 예배에 주님 기뻐해 주시고 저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예쁘게 예배드리는 친구들을 지켜보시면서 아주 매우 흐뭇하게 바라보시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있는 곳 어디에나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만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항상 너무나 기쁘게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잠깐 동안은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할지라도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 최선을 다한 마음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또 코로나가 얼른 또 잠잠해지고 우리 다시 함께 만나서 예배드릴 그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오늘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멈추지 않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